TVN 드라마 정년이가 최고 시청률 13.4%를 기록하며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에서도 방송되면서 전세계 시청자들까지도 흠뻑 빠져 있는데요. 해외 유력 언론에서도 정년이 열풍을 주목하며 주요 소재인 국극을 집중 조명하고 있는데요. 일본 매체 오리콘 뉴스는 최근 정년이 시청을 추천하는 기사를 게재하며 이 가을에 반드시 봐야 할 작품. 특히 국극 공연 장면은 배우들 전원의 기백이 너무 대단해 잊혀지지 않는다 고 호평했습니다. 또한 미국 매체 포브스는 K드라마 정년이의 진짜 스타는 바로 판소리 라는 기사를 통해 19세기 판소리의 연극 버전이 인기를 얻자 20세기 초반 여성들로 구성된 공연단이 번성했고 그중 일부는 상업적으로 성공을 거뒀다 고 국극을 소개할 정도인데요. 이 드라마는 1950년대 한국의 여성 국극을 배경으로 한 독특한 성장 서사로 한국 전쟁 이후 혼란의 시기를 거치며 여성 국극이라는 새로운 예술적 흐름을 재현하고 있습니다. 국극은 여성들이 남성 역할까지 맡아 무대에 오르는 독특한 연극 장르로 여성들의 자율성과 강한 연대의 힘을 상징적으로 담아냈는데요. 놀라운 것은 우리도 본 적이 별로 없고 잘 몰랐던 1950년대 여성 국극에 해외 시청자들까지도 열광하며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K드라마에서 K국극까지도 전 세계에 알리고 있다는 말까지 하고 있는데요. 최근 방송된 8화에서는 서해랑이 정년을 몰아붙이는 장면은 압권이었는데 해외 시청자들은 이 부분에서 큰 반응을 보였습니다. 절실한 정년은 동굴에 가서 피를 토할 때까지 소리 연습을 하게 되는데요. 정년은 자신이 꿈꾸던 최고의 국극 배우로서의 위치에 도달하고자 하는 강한 열망에 이러한 꿈을 이루기 위해 그녀는 스스로를 혹사하며 연습을 이어갔고 그 결과 오디션 중에 각혈까지 하며 다시는 소리를 할 수 없을 만큼 목을 다치게 됩니다. 정년에게 국극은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자신의 자아를 증명하고 가난하고 소외된 환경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출구였습니다. 이는 드라마를 보는 해외 시청자들을 더 몰입시켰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게 했다는 반응들이 이어졌습니다. 파라는 너무 무겁고 아름답게 하지만 보기에 고통스러웠어요. 감정과 긴장, 진지함이 정말 강하게 다가왔습니다. 정년이 목소리를 쥐어짤 때마다 고통이 느껴졌어요. 모든 배우들의 연기가 또 한 번 저를 놀라게 했고 특히 승혜가 드디어 보컬 실력을 발휘할 기회를 얻어서 너무 기뻤어요. 김태리의 정년이 서서히 광기에 빠져드는 모습은 소름 끼치고 설득력 있었으며 보기에도 슬펐습니다. 해랑은 그를 넘어뜨린 악마 같은 속삭임이었죠. 심지어 라이벌인 영서조차 정년을 걱정하는 걸 보니 감동이었어요. 정년이 절규하다가 젊은 시절 어머니가 절규하던 모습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장면은 소름 돋았어요. 너무 매끄럽고 만족스러워서 몇 번이나 다시 봤어요. 그 장면이 수복이 예전에는 어머니를 구하지 못했던 아픔을 딛고 정년을 구하기 위한 구원의 아크가 되는 것도 너무 좋았어요. 이 드라마는 주요 배우들의 연기력을 보여주기에 정말 좋은 작품이에요. 일반적인 연기와 국극 스타일 연기 사이의 전환이 얼마나 다재다능한 연기력을 요구하는지 잘 보여주고 있어요. 신예은이 과거 방자 역할을 위해 감정 표현을 완전히 바꿔 연기했던 모습을 처음 봤고 이번 에피소드에서 김태리의 보배 역의 연기도 그러한 완벽한 예시였어요. 그녀가 목포 억양을 사용하고 무대에 올랐을 때 그 미세한 변화들이 눈에 띄지는 않지만 표현의 깊이를 더해주었어요. 이 드라마의 이야기 자체도 제작 퀄리티도 훌륭하지만 저는 이 작품을 순전히 연기력의 뛰어남 때문에 보게 되는 것 같아요. 8화를 보고 나서 느낀 건 개인적으로 김태리가 보여준 최고의 연기 중 하나라는 점이에요. 그녀는 파괴적인 예술에 대한 진정한 열정을 표현하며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동시에 그 예술에 헌신하는 모습을 너무나 잘 그려냈어요. 자신의 길을 방해하는 모든 사람을 배제하는 등 그 과정에서 타인에게 피해를 주는 모습까지 아주 잘 표현해냈죠. 또 하나 칭찬하고 싶은 건 훌륭한 글쓰기예요. 이 작품은 정년을 단순히 시청자의 입장에서 쉽게 공감할 수 있는 인물로 만들지 않고 오히려 그녀를 성장하고 스스로 배우며 나아가는 복잡한 인물로 설정했어요. 초록이 파트너로 역할을 잘하지 못해서 불쌍하긴 했지만요. 8화는 너무 무겁고 눈물이 났어요. 올해 유일하게 저를 더 보고 싶게 만든 드라마입니다. 너무 좋았어요. 김태리는 정말 어메이징합니다. 해랑은 싫어요. 그리고 주란의 태도는 이번 화에서 너무 뜬금없었고 1화부터 그녀의 캐릭터와도 맞지 않았어요. 오디션 전에 주란이 영서에게 정년 대신 영서를 선택한 진짜 이유를 말해줬어요. 제가 이해한 바로는 주란이 정년에 대한 진짜 감정을 느끼기 시작해서 자신을 다잡기 위해 영서를 선택한 거였죠. 만약 이 진짜 이유를 정년에게 말해줬다면 정년이 광기로 빠지지 않았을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이게 드라마니까요. 하. 에피소드 8에 대해 정년에 대해 짜증이 나야 할지 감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목소리를 영영 잃을 수 있는 위험에도 불구하고 계속 밀어붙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그녀의 끈기가 놀라웠지만 자신을 위험에 빠뜨리는 모습에 답답했어요. 영서가 정년을 막아줄까 했지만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어요. 해랑이 정년을 부추기고 조종했다고 비난할 수도 있지만 결국 정년이 모든 충고를 무시하고 스스로 선택한 일이었어요. 라이벌조차 그녀를 멈추려 했지만 그녀는 듣지 않았죠. 그건 정년의 책임이에요. 해랑과 옥경이 싸우는 모습을 보는 것도 슬펐어요. 이 드라마에서 윤정년과 문옥경으로 김태리와 정은채의 인생 캐릭터를 만났다는 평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윤정년 역할을 맡은 김태리는 드라마 제작 전부터 소리와 춤 그리고 목포 사투리를 연습하며 캐릭터에 완전히 몰입했습니다. 또한 국극단의 스타 문옥경을 연기하는 정은채는 중성적이고 보이시한 매력으로 기존 이미지에서 탈피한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배우의 케미는 드라마의 큰 매력 중 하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은 그들의 연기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김태리는 정말 연기를 잘해서 그가 보배와 함께한 그 장면에서 소름이 돋았어요. 캐릭터에서 캐릭터로 몇 초 만에 전환하는 그녀의 모습은 정말 대단해요. 연기의 마스터클래스죠. 친구의 무릎이 거의 꺾이는 게 보일 정도였어요. 이 출연진의 연기는 마스터클래스 그 자체네요. 특히 김태리의 연기. 연기처럼 연기할 수 있고 연습하는 듯한 연기를 할 수 있고 그러고 나서도 노래를 소화하고 연극적인 연기를 할 수 있는 건 정말 놀라워요. 이 여성들은 평범한 배우들과는 차원이 다르며 그들이 보여주는 연기 mastery는 정말 경이로워요.
오늘 에피소드에서 감독 강, 옥경 그리고 주란의 마음이 무너지는 장면은 제 마음도 부서지게 했어요. 다음 주말에 에피소드가 기대되면서도 벌써부터 아플 것 같아요. P.S. 미안하지만 옥경이 화났을 때 너무 매력적이에요. 자주 화내줬으면 좋겠어요. 정년과 영서가 드라마에서 많은 주목을 받았지만 주란과 그 역할을 맡은 배우 우다비는 과소평가받고 더 많은 사랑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녀 혼자서 그 무게를 짊어지고 있어요. 정말 훌륭한 배우예요. 드라마에서 제일 중요한 교훈은 김태리가 모든 여성을 사랑에 빠지게 할 힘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중국 음식 장면에서 옥경이 진심으로 미소를 짓고 웃는 모습을 보니 정말 달콤했어요. 그녀가 기분이 좋지 않았던 상황에서 그 모습이 더 감동적이었어요. 다시 한번 정은채를 여자로서 봐야겠어요. 거의 그녀가 남자라는 착각이 들 정도였어요. 정년을 바라보는 그 눈빛이 소름 끼치더군요. 이 드라마가 정년에게 실제로 사랑 파트너를 줄지 궁금해요. 저는 친구에서 연인이 되는 이야기를 좋아하지만 적에서 연인으로 발전하는 이야기도 좋아하고 학생, 선생 관계도 좋죠. 기본적으로 김태리가 너무 잘해서 모든 캐릭터와 케미가 있는 것 같아요. 대단해요. 그녀를 아가씨 때부터 좋아했어요. 1950년대 여성 국극은 열광적인 팬 문화를 형성하여 오늘날의 K-팝 팬덤과 유사한 면모를 보였습니다. 여성 국극단 배우들은 지금의 아이돌처럼 대중의 사랑을 받았으며 국극단 연구생들의 수련 과정도 현대 K-팝 연습생들의 훈련 과정과 비슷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K-드라마와 K-팝의 흥행을 떠올리게 합니다. 정년이를 통해 아이돌 팬덤을 넘어 국극이라는 한국의 전통 문화까지 새롭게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지금까지 극적인이었습니다.